더불어민주당을 끌고 있는 이재명 당대표님 여러분의 큰 함성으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바로 국민들입니다. 모든 권력은 바로 우리 국민들의 것입니다. 오로지 국민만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하는 절대 공적 권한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사적으로 남용하며 국민을 능멸하고 이 나라 미래를 해치는 데 사용한다면 그에 대해서는 엄중한 책임을 바로 우리 국민들이 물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지배하는 왕의 나라가 아니라 이 나라 민초들의 나라, 민주공화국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의 뜻을 존중해서 국민의 뜻에 따르지 않은 국민의 일꾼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바로 우리가 직접 손으로 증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은 평등의 가치가 존중되는 공화국입니다. 출발점이 동일한데 누군가는 벤츠를 타고 출발하고 누군가는 자전거를 타고 누군가는 도보로 누군가는 목발을 짚고 출발하는데 출발점이 동등하다고 그게 평등한 나라겠습니까? 실질적으로 평등한 나라, 그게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대한민국의 가치이고 그게 바로 민주공화국의 진정한 평등 아니겠습니까? 인권이 존중되는 나라여야 합니다. 연대의 가치가 살아있는 나라여야 진정한 민주공화국입니다.
계층으로, 지역으로, 세대로, 남녀로 나눠서 서로 증오하고 대결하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하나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서로 존중하고 함께 살아가는 나라, 우리 주변과 함께 손잡고 모두가 공정한 기회를 나누는 진정한 연대의 나라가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직접 함께 손잡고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다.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다. 이 나라의 모든 권력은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우리가 그들에게 잠시 맡긴 것이다 라는 것을 직접 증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안전벨트를 단단하게 맵시다. 우리 앞에는 탄탄대로가 아니라 가면 갈수록 더 험해질 험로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그 길을 탄탄대로로 개척하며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퇴행하는 역사를 바로잡고 잘못 가는 국정을 되돌리고 우리가 맡긴 모든 권력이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낸 우리의 세금이 특정 소수의 부정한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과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미래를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진정한 민주적인 나라, 그런 나라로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그 힘은 오로지 국민 여러분께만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맡겨주신 권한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발맞춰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신속하게 강력하게 국민이 준 권력을 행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믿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국회에서 일하지 않고 길바닥으로 나왔느냐고 말합니다. 국회에서 일하려고 하지만 모든 것을 대통령이 거부합니다. 대통령이 거부하면 아무리 압도적 다수가 찬성해도 국회는 입법을 하지 못합니다. 삼권 분립의 나라 맞습니까? 대통령은 행정을 책임지고 국회는 입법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여당이 동의하지 않는 모든 법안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권능과 존재를 부정합니다. 삼권 분립을 부정합니다. 당연히 해야 될 특검을 거부합니다.
이제 국회에서 제도 내에서만 싸우기에는 힘듭니다. 이제 안에서 밖에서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이 주신 권력으로 우리가 대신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되 국민 여러분과 함께 길거리에서 밤낮 없이 쉬지 않고 함께 싸우겠습니다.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향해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열정, 여러분의 그 헌신에 100분의 1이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죽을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님이었습니다. 대표님 다음 퍼포먼스를 위해서 앞에 가서 많은 분들께 한번 인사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는 동안에 원내대표님, 최고위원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우리 해병대원분들 네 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